오늘의 날씨는
소녀주의보! 안녕하세요, 소녀주의보입니다. 어디에 왔죠?
바로 무엇이죠?
아이고, 아, 죄송해요.
네, 신발 뭡니까?
잠시만요. 화성!
화성 제부도 맞지 않아요? 잘 아니야?
제부도 옆에 화성.
아무튼 제부도 근처를 왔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보트를 보러 왔습니다.
저희 flex 좀 해보려고요.
<laughs> 쇼핑하려고 이 정도는 사야 돼.
이 정도 나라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얼마인지 아시죠?
향년 그의 나이 이천오백 살. 뭔지
뭔지 알죠, 뭔지 알아.
가격을 봐버렸다.
이게 싼 거네. 저거 봐봐.
어, 이거.
삼천삼백팔십만 원이야.
잠깐만.
너희 이, 이
오늘 flex는 여기까지.
쇼핑하려고 이 정도는 사야 돼.
이 정도 나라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flex 열심히 했다.
나는 이 신발 사는 거 자체만으로도 flex야.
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아이돌이다. <laughs> 소녀주의보 맞죠? 예, 아, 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 보러 오셨어요?
네, 저희 요트 쇼핑 좀 하려고.
예.
Flex 하러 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그러면 저희 스타보트 오시고 우선 환영, 환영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배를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배는 그 용도별로 여러 가지 용도의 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께 오늘 좀 소개해드릴 보트는 어, 레저 보트하고 그 다음에 낚시 보트. 특히 이제 제가 워낙 낚시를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낚시 보트에 특화된 회사이기 때문에 낚시 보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우와, 네.
자, 먼저 한번 저쪽 배를 한번 볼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 보트는 이제 카닉이라는 유럽 보트예요.
우와.
유럽 보트인데 굉장히 빠른 보트예요. 백오십에서 삼백 마력까지 타는데 삼백을 달면은 구십 킬로미터가 나와요, 바다에서.
우와.
근데 우리가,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도로에서 구십 킬로미터는 별거 아니잖아요. 그죠? 보통. 근데 바다에서 구십 킬로미터면 우리가 보통 스포츠카 말 포르쉐를 타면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낚시하고 레저를 좀 겸할 수 있는 보트예요. 네.
이거 그거 알죠? 드라마에서 여기 앉아서 운전하시는
뒤에서 이제 오빠 달려가고 안에는 이제 조그만 선실이 들어가 있죠?
대박 사건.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우와.
대박이야.
잘 자.
수 있어?
남자친구하고 같이 누워, 누워도 돼요.
잘 자.
배가 우리가 보통 이제 앞으로 넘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walk-around로 한번 앞으로 넘어가 보세요.
아, 저기 앞에서 막 사진 찍고 하는 거잖아.
앞에서 이제 그렇죠.
거기서 그 세부에서 했던 포즈 한 번만 해주라.
세부했던 포즈 뭐지?
어. 여기에 누워서 선탠을 할 수 있어요.
우와.
그리고 옆에는 이제 컵 홀더가 이렇게 있죠.
아, 여기 앉아서.
네, 그래서 시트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전투 낚시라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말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침부터 바람과 비를 맞아가면서 낚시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낚시를 하는 게 바로 이 센터 콘솔이에요. 자, 센터 콘솔 한번 올라가 볼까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네. 섬이 그 섬이 그 섬 같아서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길을 알려주는 장치를 지피에스라고 그래요.
아. 우와.
네, 지피에스.
아, 지피에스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바다에 지금 수심이 얼마나 깊은지, 그 다음에 바다 모양이 어떻게 생긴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심이 얼마나 되는지 아니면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음.
그게 바로 어탐기예요.
우와. 고기가 있는지요?
있는지 없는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럼 모든 사람들이 고기를 다 잘 잡지 않을까요?
잘 잡을 수 있겠죠. 그런데 고기는 있다고 해서 물질 않아요.
야, 그건 물고기 마음이야.
아.
먹고 싶을 때 먹어요. 내가 배고플 때, 내가 배고플 때 먹는 거예요. 우리 보통 밥 먹을 때도 무조건 먹어요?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원산지는 뉴질랜드인데 오이엠으로 중국에서 만들어요. 그래서 배 자체가 좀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기존에 아까 보셨던 카닉보다는 좀 조그만 선실인데 그 안에 또 휴대용 화장실이 있어요.
어머.
어. 근데 이 배는 지금 현재 소형 보트이기 때문에 그냥 모아서 그냥 갖다가 화장실에서 버리는 포타포티 형이에요.
그럼 모아서 내가 버려. 내가 버려야 돼.
그러니까 그건 남자친구가 버릴 거예요. 아까 본 배에 비해서 좀 아늑하죠? 네, 되게 아늑하게 되어져 있어요.
네.
이 배는. 뒤에도 보면은 그늘도 되게 많아서 얼굴도 타지 않고, 그러니까 낚시도 하고 레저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다용도 보트라고 보시면 돼요.
음.
남자친구하고 같이 누워, 이게 이제 웜인데, 이걸 우리 고추장이라고 그러는데 이 웜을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내가 머리 감은 물이야 이거.
신발 신고 올라가.
아, 아니야, 잠깐만.
아,
밀려요, 밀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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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하게 안에
아, 밀리잖아.
과감하게 뛰어. 자, 오케이.
야!
구명조끼를 입는 의미는?
구명조끼 자, 하나씩.
어떻게? 아, 잠깐만!
어, 물 튀어, 물 튀어, 물 튀어.
우와!
또 들어가. 뭐가 있는 거 아니겠지?
물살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지금 고기 있나 볼게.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네.
아, 고기가 잔 고기가 몇 마리 아주 조그만 고기들이 있네.
나 그 책 되게 좋아했어.
애기들?
에,
쩐쩐빠리?
아, 짠짠빠리.
되나?
여기 고기들이야, 고기들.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하는
아, 하나 있다.
어!
의미가 없는데?
지금 사, 오 미터짜리 오 미터에 오십 센티미터 고기 하나가 지나가고 있어요.
저 내가 잡는다.
일로 와서
지나가고 있어. 빨리 기억해봐.
근데 이게 지금 밑에 오 미터까지 가요?
봐봐. 지금 현재 수심은 십 미터예요.
아, 얘, 얘가 오 미터까지 내려가 있어요?
아, 지금 십 미터에 내려가 있는데 오 미터에서 오 미터, 오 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짜리 고기가 지나가고 있어요, 지금.
어.
어디로 갈 거냐면 저기 지금 보이는 저, 저 배를 보고 자, 갑니다.
근데 내 카메라, 내 카메라. 찍어줘. 아, 찍어줘.
우와!
운전. 돌려, 돌려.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돌려. 온다. 파도!
아, 우와, 어떡해요?
파도 조심해, 파도.
아, 무서워요.
그냥 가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파도 온다. 우와! 우와! 우와!
아, 아니야, 어디
또 왼쪽으로, 왼쪽, 여기 왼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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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무서워.
저 배 보고 갑니다. 팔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가자 가자. 언니 달려. 언니 달려.
달려! 저 안으로.
언니 저 안으로 들어간대.
저기 갈매기 있는데. 저 더 더 더 회전해서.
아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기요.
아니 핸들이 핸들이 왜
절로 절로 절로.
아, 무서워.
핸들이 왜 안 움직여요?
운전 똑바로 안 움직이고 있어. 아니, 어디 가세요?
뭐 하는 거야?
어디 가? 들어가도 돼요? 우와.
근데 배 위에 계속 떠 있으면 부패 안 돼요?
신발 벗고. 신발 벗고.
대박이야.
왜?
네, 따라라라라.
우와, 싱크대네? 이거 거의 캠핑카잖아.
네, 네, 내가 알아.
저희 집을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저희 집은 투룸, 투룸이에요.
우와, 방도 있네?
따라오실래요?
오.
방 두 개요, 화장실 두 개야.
오. 응아는 어떻게 써?
응아, 여기서.
그러니까 어떻게 해?
어, 야, 샤워도 있어, 샤워.
우와. 짱 좋다. 캠핑카 같네.
샤워 부스도 있어.
제 침대예요.
<laughs> 대박이야.
캠핑카 같다.
그러니까 근데 이건 뭐지?
근데 여기 뭔가 거기 같아. 여관. 막 엄마 아빠랑 여행 가서 가는데 여관 아니야? 콘도야?
콘도, 콘도.
네, 오늘 저희가 어, 보트 구경도 해보고 직접 타보고 운전까지 해봤는데요. 너무 재밌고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여러분들도 보트를 직접 보고 경험해보고 싶으시면 일산 킨텍스로 놀러와 주세요.
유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경기 국제 보트쇼에 많이 놀러와주세요.
안녕! 놀러오세요.